눈에 사무용 집게를 달아봤다. 그 집게요, 그냥 일반적인 집게. 그거를 여기에다가 껴가지고 눈이 절대 안 감기게 해봤어요.
아, 이런 놈이랑 경쟁을 했네. <laughs> 아이씨.
근데 우리 진짜 반성해야 돼. 지금 5시 반이잖아? 근데 나 진짜 공부 5시간 반밖에 못했어. 이게 말이 돼? 내 12시부터 공부 시작한 것도 아니야.
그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. 혼자 <laughs> 공부하면 안 되겠다. 뭐 상위권 애들은 어차피 항상 하던 공부잖아요. 중위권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학교를 안 간다. 그러면 조금 놀다가 공부해야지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니까 공부가 그렇게 이렇게 딱 잡혀서 하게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자, 세 변이 주어지면 싸싸싸 그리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삼각형 세 변 뭘까? 당연히 코사인 A를.
사실 저는 제 공부 집중력을 되게 믿는 스타일인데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솔직히 진짜 너무 불안한 거예요. 학교를 이렇게 안 가도 되나?
독서실을 그냥 1년권을 막 3개월씩 좀 길게 끊어서 다녔는데 받은 적 있어요. 한 2주인가? 집에서 절대 공부를 할 수 있는 타입이 아니라 저는 진짜 무슨 짓까지 해봤냐면 집에 이렇게 조명이 두 개거든요. 여기를 끄고 여기만 키면은 약간 분위기가 좀 카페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긴 카페다 <laughs> 이러면서 세뇌하면서 막 공부도 하고.
그때는 계속 독서실 있었죠. 학원도 가고 학원 간 게 좀 도움이 됐죠. 그래도 말 그대로 습관이 안 돼 있던 거죠. <laughs> 네, 여태까지 뭔가 좀 혼자보다는 주변에서 쏘아 붙여야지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습관이 된 거죠, 저는.
옆에 폰이나 아니면 노트북이나 컴퓨터가 있으면 인강을 보다가도 네이버 창을 틀어가지고 뭘 웹툰을 보든 뭘 하든 하고 싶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대로 절제할 수 있는 사람만이 아마 이번 혼공에 성공을 했지 않나 싶어요.